이재명대통령 부부 추석 특집 예능 프로그램 출연을 둘러싼 논란, 그리고 이재명 대통령의 최측근으로 알려진 김현지 대통령실 제일 부속실장의 어둠의 실세 논란. 제가 언론 비평과 시사평론 및 사회 분석이라는 업을 갖고 있기 때문에 억지로 억지로 들여다본 것들일 뿐이지, 솔직히 그런 직업만 갖고 있지 않았다면 신경도 쓰지 않았을 일들입니다. 지난 한 주 동안 진행되었던 민주주의 측면에선 그리 영양가도 없는 그저 추석 밥상에 올려보려고 시작된 이 논란. 따라서 논란을 위해 논란을 벌이는 논란을 지켜보는 입맛은 씁쓸합니다. 세월호와 이태원 등의 명백한 국가 부재의 사회적 참사를 우린 겪었고요. 주술에 심취해 있는 삿된 개인들에 의해 노란하면서도 숨기고 감추고 되려 삿대질만 해댔던 권력자들을 보았기 때문에 더 그렇습니다. 게다가 민주적 견제라기보다는 기껏해야 트집 잡기 아니면 시비 걸기에 불과한 내용들이어서 또 그렇습니다. 이걸 제가 흠집 찾기가 아니라 트집 잡기라고 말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흠집이라는 건 명백히 존재하는 결함을 가리키는 것이고요. 트집은 결함이 아닌 것들조차 흠결로 키워가는 일들을 마-, 말하는 거죠. 트집이라는 말의 기원에는 여러 가지 설이 있습니다만 틈이라는 어근에서 시작되었다는 게 일반적입니다. 예컨대 갓이라고 하는 옛날 물건이 있죠. 아무리 촘촘하게 만들어줬어도 크고 작은 구멍 같은 게 있을 수밖에 없는데 그 갓의 테두리 근처에서 종종 발생하는 이음새의 틈을 찾아서 손질을 하는 일이거나 그걸 잡아내서 가격을 낮추는 흥정을 하는 걸 트집잡기라고 했다고 합니다. 그런 면에서 보면 지난주 내내 우리가 들어왔던 일들은 전형적인 트집잡기이고요. 어떻게든 계기를 만들어서 흠집 내기까지로 이어가려는 정치적 수순이 빤해 보입니다.